그 다음에 대칭 이동을 이용한 거리의 최소값 구하기. 이건 언제 했다? 이미 했죠. 어디서?
앞에서.
맞았어요. 점과 좌표에서 이미 했던 내용 한 번 더 넣는 거야. 점과 좌표에서 여기 0,1이 있죠? 여기 뭐 있어? 6,3이 있죠? 맞나요?
네,
P가 X축. 자, 이미 점과 좌표에서 종류는 유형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점이 X축 위에 있다. 점이 Y축 위에 있다. 또 뭐 Y는 X 위에 있다. 그런 것도 있었죠. 같은 거리에 있는. 기억나니? 개뿔. 자, 여기 어떤 점이 있대요. 이렇게요. 됐나요? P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뭐 물어봤냐면 AP랑 이 BP에 뭐 물어봤다? 최소값 물어봤대요. 이거 최소값. 알겠어요? 최소값. 알겠어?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최소인가? 모르죠. 맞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뭘 어떤 개념을 들어간다. 자, 보세요. 자, 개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개념. 자, 이등변 삼각형이 들어옵니다. 이등변 삼각형. 자, 이등변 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 뭐가 있어요? 이등변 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 뭐가 있니?
두 변의 길이가 같다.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좋습니다. 또?
두 각의 크기가
두 각의 크기가 같다. 또? 이제 또? 할 수도 되지. 이등변 삼각형. 장재현. 아, 장재현은 또 강하죠. 자, 장재현 시작.
2등.
맞아요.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2등분 하면 밑변이 이렇게 똑같.
이렇게 똑같게?
아니요, 그냥 거기 가운데 밑에 내려요.
견해서 어떻게 내리는 거죠? 어떻게?
수직.
그래서 수직으로 내리면 밑으로 뭐 한다? 수직 이등분 해요.
2등분.
맞나요? 기억나니? 기억나? 기억나? 이게 기억나지? 해먹죠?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자, 이 개념하고 대칭이동 개념하고 써먹어요.
이거
정신 차리세요. 자, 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과 대칭이동 개념을 써서 이 거리의 최단 거리를 구할 건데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대칭이동 시켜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대칭이동 시켜도 돼요. 어떤 거 대칭이동 시킬까, 승재야?
짧은 거.
짧은 거. 아, 네. 짧은 거 대칭. 자, 여기 원래는 0,1이었어요. 그럼 내려오면 여기 뭐로 바뀌어?
0, 마이너스 1.
그렇죠. 0, 마이너스 1로 바뀌겠죠. 맞지?
네.
맞지? 오케이. 그렇게 하면, 자, 만약에 이렇게 하면 여기 P가 여기 있다 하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여기는 수직이죠?
네.
이거 2등분 돼 있죠? 맞지?
네.
그럼 이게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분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 변의 그 길이하고 이 변의 길이 어떻다? 같죠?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찾는 거는 지금 뭐야, 희진아? 얘 더하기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거든?
네.
얘 더하기 얘의 최소값 구하는 거잖아.
네.
근데 얘는 이거 두 개 길이 같으니까 얘 더하기 이거의 최소값 구하는 건 똑같죠?
네.
맞지? 그러면 이거 합의 최소를 구하는 거거든? 그러면 수민아, 이거 합의 최소는 어떻게 돼야 돼? 꺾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직선이어야지만 됩니다. 어떻게 한다? 요렇게만 돼야 되겠죠. 이렇게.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된다. 요 거리가 뭐다? 최단 거리다. 아이고, 희진아. 자, 혜진이 안녕. 눈 아파? <laughs> 자, 카라멜 땅콩 주세요, 빨리. 줘, 빨리 두 개. 종구가 집에 가지고 있는 걸 좀 빼.
100점인데. 뭐야?
아, 너, 안 돼, 맞다. 못 먹잖아. 아, 네, 알겠어요. 아쉽네요. 자, 오케이. 자, 요 거리는 어떻게 구해? 요 거리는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된다고요. 아니면 얘나 얘를 대칭시켜도 결과물은 똑같다. 알겠지? 어차피 그러니까 한 녀석을 어떻게 해서 대칭, 아, 부실거리지 마. 자, 한 녀석을 대칭 이동시켜서 두 점 사이 거리 구하시면 돼요. 내 방금 뭐라 했죠? 이진아.
저 대충시켜서 거리 구하는 거.
어떤 성질이 이용되는 거죠? 어떤 성질이 이용되는 거죠?
저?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 자, 그럼 자, 두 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죠?
일단은 x값 빼기 x값. 아, 그러니까 저
거리는 불러.
제곱 6. 아, 36.
36,
그 다음에 16.
16. 다시 되겠죠? 잘하네요. 정답 얼마다? 2루트 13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다. 자, 보세요. 이거에 지금 최단 거리는 묻고 있잖아.
맞니? 얘가 지금 1,2고 얘가 지금 뭐일 때 2,1일 때 이거의 최단거리를 묻고 있죠. 맞지? 많이 나오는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한다? 이 점을 어디로? 밑으로. 2, 뭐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렇죠. 이 점 어디로 보낸다? 이 옆으로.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0.
그렇죠. 마이너스 1,2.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게 다 이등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등변 되죠. 맞지? 이등변, 이등변이라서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이 길이 이렇게 같으니까 이거 세 개의 최단 거리는 이거, 이거, 이거의 최단 거리랑 똑같겠죠?
네.
그럼 꺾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직선 거리로 가자. 두 점 사이에 뭐 한다? 이렇게 거리를 구해라 하는 거죠. 그죠? 되겠어요? 되니? 네. 됐습니다.